상가를 돌아보니 폐업한 상가가 너무 많습니다.
저희는
지난 삼 년간 오산 경제가 말도 못하게 위축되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오산 시민 여러분, 바로 내일 투표일입니다. 대한민국 경제와 함께 오산 경제를 다시 살려나갈 수 있게 저 차지호 국회의원 이재명 후보와 함께 힘을 모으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미래설계, 대한민국의 미래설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 미래설계의 중점은 우리 국민들, 오산 시민들의 경제 문제입니다. 우리가 잘 살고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게 미래 전략들, 미래 사업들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오산에 새롭게 탄탄한 경제가 살아날 수 있게 이재명 후보와 함께 다시 내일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내일 하루 남았습니다. 이제 몇 시간 뒤면 투표가 시작됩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 오산 시민 여러분, 지난 십이월 삼일 계엄 이후로 얼마나 불안한 밤을 새우셨습니까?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다시는 계엄이라는 단어가 우리 역사책에 등장하지 않게 바로잡아야 합니다. 바로 내일 헌법이 부여한 국민의 가장 큰 권리인 투표날입니다. 이 투표를 통해서 다시 모든 것을 정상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부디 오산 시민 여러분, 민주주의를 회복해 주십시오. 그리고 다시 오산과 대한민국이 미래를 향해서 뛰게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오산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대한민국 경제 민주주의 K 이니셔티브를 구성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산 시민 여러분. 바로 내일 투표장에서 뵙겠습니다. 차지호 국회의원 이재명 후보와 함께 대한민국과 오산의 미래를 위해서 지속적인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대원동 라이브를 마치고 이제 중앙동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오산의 중심 우남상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중앙동 상가 인사드리고 이제 저희가 여섯 시 반부터 롯데마트 사거리에서 집중 유세가 있거든요. 바로 집중 유세 장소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옆에 우리 지 지역구 도의원님, 조용호 도의원님도 함께 탑승해 계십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도의원 조용호입니다.
잘생겼다. 화면이, 화면이 잘생겼어요.
네. 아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여튼 네.
보정해 주시는 거예요?
AI 교육도시 차지호가 만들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다 살기 좋은 대한민국 함께 만들겠습니다.
살기 좋은 대한민국 이재명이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내일 투표일입니다. 반드시 절실히 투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표하지 않으면 대한민국 다시 내란 세력들에게 과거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내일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함께 대한민국 미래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오산 시민들이 기대하는 대한민국의 미래, 오산에서부터 시작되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내일 투표 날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드디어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투표가 시작됩니다. 내일 하루 투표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역사를 직접 써내려가 주십시오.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내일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치선루, 오산의 맛집 치선루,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내일 투표날입니다. 어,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차지호 국회의원 인사드리겠습니다. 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파이팅!
반갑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함께 대한민국 바로 내일부터 새롭게 시작될 수 있습니다. 내일 투표 결과로 새로운 대한민국 정부가 탄생합니다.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이재명 후보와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 미래 전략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전략 가운데 오산이 가장 중심이 될 수 있게 힘을 실어주십시오. 시민 여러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이재명 후보 준비된 대통령입니다. 미래를 위해서 준비된 이재명 후보에게 내일 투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선관위 여러분 고생이 많으십니다. 내일 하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무사히 선거를 치를 수 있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친구 안녕?
네.
어디 가니? 집에 잘 가.
집에.
재밌게 놀아. 안녕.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국회의원 차지호입니다. 바로 내일 투표날입니다. 감사합니다. 연희정원 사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이 층에 세들어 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바로 내일 이제 역사적인 투표가 시작됩니다. 대한민국의 명운을 가를 선거입니다. 다시는 대한민국이 내란 세력들 때문에 과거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네, 여보세요?
함께해 주십시오. 오산 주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함께합니다.
네, 그냥 여기서 잠깐 내리면 돼요.
차지호 국회의원이 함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재명 후보와 함께 대한민국과 오산의 미래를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천천히 가서 죄송합니다.
경기도 오산의 맛집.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어, 아, 안녕. 안녕. 빨간 자전거 예쁘네.
하차해요.
안녕하십니까. 하로노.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친구들 안녕.
저희 지금 잠깐 댓글 막간 이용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령님, 강두님 인사해 주셨고요.
안녕하세요.
임까미님 안녕하세요. 똥할리님 화이팅하세요.
화이팅!
그리고 임까미님 차지호 의원님 힘내세요. 차지호 의원님 말고는 누구? 라고 질문을 주셨고, 네, 잠깐만요. 저희 뒤에 유세차가 잠깐 네, 더 이동하고요.
앞으로 가시라고.
강두님이 차지호 의원님, 전예슬 의원님 오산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독수리 오영재님 자주 오시네요. 여긴 어디예요? 라고 주셨는데 여기는 그 우남 이 단지 상가 근처에 왔습니다. 그리고 아까 금암동 오셨는데 못 만났네요. 목소리만 듣고요.
어, 죄송합니다.
네, 저희가 네, 저희가 두루두루 인사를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목소리만 전달해드리고 가버렸습니다. 어딘지 알려주시면 또 가보겠습니다.
저희 하차할까요? 네, 그냥 내려보겠습니다. 네.
계단, 계단.
어? 우리 여기서 내려서 가는 거예요?
어, 네, 잠깐 인사를 드리고 저희가 우남뜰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계단 없이 내려가실 수 있습니다. 아이고, 하시고 밍 끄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네, 뿡이야님 안녕하세요. 인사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안 끄고 그냥 계속 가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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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 지지 부탁드립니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아, 혹시
어, 안녕하세요.
네.
사전투표 하셨을까요?
네, 아직 안 했어요.
어, 내일,
내일 하려고요.
내일.
네.
내일 또 멋있게 역사적인 투표를 하시려고.
아, 그렇죠. 네네.
아이고, 멋지십니다.
아, 전 무조건 일 번이에요. 왜냐면
무조건 이거, 예, 왜냐면,
감사합니다.
삼 년 전에 정말 정말 화가 났었어요, 제가.
예. 오,
음,
한 한 달을 이 속상함을 삭히질 못했거든요.
진짜 그날
네, 그래서 그때 아, 다음번에는 무조건 된다. 우리 가족끼리도 그랬어요. 오 년 후에는 무조건 된다 그랬는데
아,
더 빨라졌네?
어쨌든 더 빨라졌어요. 더 빨라져서 기분이 참 좋고 저는 확신한 게, 네, 한
그쵸. 그때 우리가 이재명 후보를 뽑은 게 옳았던 거잖아요.
맞죠. 영, 그
이제 거기 윤석열 뽑았던 게 틀렸던 거고.
영 점 칠 퍼센트로 졌잖아요.
네.
그런데 내일이면 이제 모레부터는 대통령 취임식이 될 거 아니에요? 아, 전 칠십 퍼센트 걸어요.
어.
제 마음에 칠십 퍼센트를 이길 것 같아요.
어,
그 마음이 너무 편안해요, 이번에는.
네.
삼 년 전에는 화가 나고 열이 나고 정말 누구하고도 막 싸우고 싶은 이 울분이 있었거든요.
근데 마음은 편하지만 투표는 절실히.
네.
절실하죠.
우리 세 표가 부족합니다. 주위에 세 명만 더 설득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안 부족해요. 넉넉해요. 전 차고 넘치리라고 생각해요. 저 십이월 삼일 때 그때는 저는 초등학교, 아니, 중학교, 고등학교 이런 친구들이랑 육십 년 만에 처음으로 해외여행 가려고 날짜를 잡고 그날
음. 오.
아.
너무 이렇게 예약을 했어요. 그날 십이월 삼일 날.
오.
그리고 이제 친정으로 갔어요. 그런데 친정 식구들이랑 얘기 중에 열 시 반 이걸 보니까 막 이재명 대표님이 방송을 하는 거예요. 덜덜덜 떨었어요.
마, 맞아.
어, 이거 뭔가 이게 청주 있었는데 정말 그날 식구들이랑 가면 홀딱 샜어요.
그, 맞아요.
홀딱 싸고 여행 가기로 예, 예약하기로 했 날 그게 터진 거예요.
저도 다, 다음 두 개나 넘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어.
그래서 그 이튿날 친구들한테 딱 연락을 했어요. 야, 여행의 문제가 아니다. 나를 지켜야 된다. 우리 어디로 여행 가느냐 취소하겠다.
오.
오.
그랬더니 우리 친구가 야, 여행은 여행이지. 그래도 가자. 아, 아니야. 나는 절대적으로 나라를 지켜야지. 여행은 그 다음에 가도 된다. 하고서 취소를 했어요.
멋지십니다.
어.
와.
그리고 나서 정말로 이제 저는 그 예전부터 뭐 민주당 이런 거를 이제 찍어왔지만 그 전부터 무조건 빨간 당만 찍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가요. 탄핵되고 감옥 가고 이런 당을 이번에 또 찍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저는 이, 이, 이 나이 먹어서 예전에는 그런 정치에 대한 게 관심이 없었는데 우리 후세들을 위해 아니면 우리 손자들이 있잖아요.
말도 안 돼요. 말도 안 돼요. 음, 음, 음.
지금 너무 비상식적으로 흘러가고 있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자, 거리에서 아니면 뭐 슈퍼에서 이렇게 가다가 배고픈 아이가 빵 하나만 훔쳐도 감옥 가는 세상인데 전 내란이란 말이에요.
그, 내란을, 나라를 그렇게 훔쳐먹으려고 했는데, 그죠?
세계적으로 그렇죠. 세계에 진짜 창피스러운 일이에요. 어떻게 자기 나라한테 총을 겨누릅니까?
어, 저도 창피스럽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슬픈 역사예요. 슬픈 역사. 반드시 이번에는 아주 압도적으로 이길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입니다.
화이팅!
파이팅입니다.
저,
내일.
네.
여기
수고하십시오.
차지호 이용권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여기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네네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평생 이용권입니다, 이거.
네, 명생 아무 때나 새벽 세 시 전에는 연락 주십시오.
네. 네. 아, 그때는 안 되죠. 저 자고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 일 없을 겁니다.
네.
네.
평화, 평화가 올 거예요, 평화가.
네, 평화가 꼭 왔으면
네.
감사합니다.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댓글을 많이 주시네요. 밍님, 좋은 방송 감사합니다.
어.
뿡이야님, 저희 동네에도 와주세요. 대체, 어, 어, 동네가 어디실까요?
어디, 동네가 어딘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밍님, 남촌은 다녀가셨나요? 아쉽습니다. 남촌 다녀오셨나요, 의원님?
남촌 아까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우리?
그쵸.
근데 네, 다 둘러보지를 못해가지고 네, 남촌 들렸다 왔습니다.
아까 저희가 남촌에 들러서 못 뵌 게 너무 아쉽네요. 네. 그리고 조정희님, 오늘도 팔십구 세 동네 어머님 꼭 일 번이다. 투표 잘해라고 하셨어요. 저도 삼 년 전에 너무 화가 났어요. 이번엔 꼭 이렇게 의지를 밝혀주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강두님, 이재명 대표님 나라를 바로 세웁시다.
어? 바, 바로 세웁시다.
역시. 그쵸.
어?
그럼 그러려면 내일 투표하셔야죠.
아까 봤던 분이 또 여기서도 마주치네?
네.
어?
아, 다음에 갈고동에도 와달라고 댓글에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
저희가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공원으로, 아, 공원은 애들 놀이터네.
네. 옆에 여기가 상가에 지금 이제 저녁 장사를 준비 중이시거든요.
네, 네.
쭉 이렇게 한번 인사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대학예닝님, 이재명 화이팅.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투표하셨나요? 투표하셨어요? 내일 하실 거죠? 네. 네, 꼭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입니다.
안녕하세요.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표하셨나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내일 꼭 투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나 벌써 했지,
벌써 했어요?
<laughs> 투표하셨어요?
우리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유.
어, 아니야, 괜찮아요. 어머머, 조심하세요. 어.
어머머머머머.
아니요, 저, 네, 사장님 하나 네.
하도 무서워서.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네. 여기서 그 우리 라방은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가게 홍보와 함께 한마디.
네, 오색대야지 오산의 맛집입니다.
경제 좀 살려주십시오.
아, 요즘 경제가 많이 어렵죠.
경제 여기 여기 이재명 후보가 여기 딱 있다고 생각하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제발 좀 살려주십시오.
네.
경제.
저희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저희 아까 오산역 앞에 상가들 돌아보는데 오, 폐업한 가게들이 반, 한 삼분의 일 이상은 폐업한 것 같아요.
아, 우리 근처도요, 지금 마지못해서 하고 있어요.
그죠?
맞아요.
마지못해서 하고 있어요.
마지못해서. 그리고 어, 언제부터 더 힘들어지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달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저 윤 씨라는 분이 뭐, 뭐 할 때 있어요.
아, 뭔, 뭐 할 때 저 작년 겨울 십이월 어둠인가 그때
그때서부터. 아, 삼 이사부터. 예. 진짜 그때서부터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줄었어요.
그쵸. 저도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십이월 삼일로 매출이 이렇게 곤두박질 쳤다고. 그나마 거의 현상 유지를 하고 싶던 분들이 그 몇 달 사이를 못 견뎌가지고 폐업하신 분들이 좀 많아요.
현상 유지는 진짜 잘하는 하신 분들.
아이고.
저희가 경제 대통령 이재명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재명 후보님이 되시면 꼭 열심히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제명, <laughs>
재명.
화이팅!
경제.
이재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장님도 하셨어요?
어, 화이팅!
자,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유에스에이 빨간 옷을 입으셔서 또 아닌가 싶었죠. 네. 사전투표 하신 분 제 차지호 이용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숟가락도 일 번이네.
오, 오!
아,
한번 해주시죠. 한번 해주시죠.
일 번, 일 번.
젓가, 젓가락
한번 숟, 숟, 네,
젓가락도 일 번, 일
일번이네.
네.
번.
숟가락도 일 번이네. 한번 해주십시오.
어? 숟가락도 일 번이네.
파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근데 구독자님이 오색대야지 제 단골집입니다 라고 하시거든요.
어?
어. 탑 모터, 탑 모터스 사장님이 그렇게 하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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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많이 파세요.
우리 탑모터스를 찾아갈까?
어!
어, 일로 오세요. 한마디 하고 가시죠.
오시죠. 한마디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여기 이재명 후보 지지자 한 분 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산시민 유종대입니다.
<laughs> 자, 여기 이재명 후보님이 얼굴이 여기 있다 생각하고 한마디 하시죠.
아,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후보님의 어, 삼 회 후배입니다. 저 유종대라고 하고요.
오, 정말?
네. 아, 오산이 어, 굉장히 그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어, 도농 복합 도시로서 어떻게 보면 어, 이재명 후보님도 참 어렵게 생활했지만은 이 경기 남부권의 가장 작지만은 대한민국 같은 오산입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님이 꼭 대통령이 당선되어서 우리 오산을 AI의 중심 도시, 또 그 청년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도시, 또 우리 어르신들, 어르신들이 그 아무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도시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네. 저희가 여기가 지금 아직은 퇴근 전이어서 좀 많이 안 계신 것 같은데요. 저희 사장님들한테 좀 더 인사를 드리고, 사장님들께서 아무래도 영업을 하시다 보니까 투표를 많이 못 하신 경우가 많더라고요. 꼭 투표를 부탁드립시다.
이번에는 그렇죠.
네.
가게 문이 열기 전부터 투표장이 열립니다.
그쵸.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꼭 부탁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네, 플로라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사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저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라방하고 있는데 가게 홍보와 함께 한마디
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이재명 후보 여기 딱 있다고 생각하시고
감사합니다.
응.
한마디 던지세요. 나중에 보실 수 있으니까. 어때?
아, 뭐라고, 뭐라고 해야 되나?
장사하기 좋은 경제가 살아나는 대한민국 이런 것도 좋고요.
뭐 팁을 다 주시면 어떡해.
네. <laughs> 근데 아무래도 저 너무 어렵다는 말씀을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사장님 그 사전투표 하셨어요?
안 했어, 아직.
언제 그럼 내일?
내일 해야지, 아침 일찍.
내일? 내일 아침 일찍 하시려고?
응.
그러게요. 오산 시민분들이 사전투표를 생각보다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음.
다 몰아서 아침에 하려고.
네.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
음.
아무튼 내일 꼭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한 표!
네, 한편 내일은
파이팅! <laughs> 이재명.
한 표?
아니 내일은
내일은 이재명!
감사합니다.
이재명. 감사합니다.
파이팅!
갈게요. 아, 화이팅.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백반집, 전주 백반, 여기도 맛집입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네, 인사를 드리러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국회의원 차지호 인사드립니다.
예.
얘만 찍 얘만 찍어요. 저는 통장이라 통장이라 안 돼요.
네, 알겠습니다.
통장이라 뒷모습을 찍으시면 됩니다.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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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여기만.
아유.
안녕하세요.
사전투표 하셨어요?
예, 했습니다.
어?
손이 엄청 크세요? 아! 갑자기 제 이를 딱 손, 손바닥에 막 누르시는데.
아,
예. 아이고, 여기에 그러면 그 지지하신 후보가 있다 생각하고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뭐 제가 아니 저는 노래가 의원님 항상 고생 많으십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제 열심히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이제 몇 시간 안 남았네요.
감사합니다.
예, 몇 시간 안 남았네요.
네. 어, 몇 시, 몇 시간 안 남았어요?
그렇죠. 지금 여섯, 다섯 시간 반 남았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예.
요즘 장사는 좀 어떠, 장사는 좀 어떠세요?
화이팅! X야? 알겠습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예.
많이 먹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예.
여기 여기 앞에 밥 먹으러 자주 오게 되네. 어.
바리바리 사장님, 안녕하세요.
왜 안 와?
안녕하세요.
자주 올게요. 예.
아이고, 여기 다 나와 계시네요.
옛날 옛날보다 그냥
안녕하세요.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아이고.
좀 어떠세요?
여전해 여전해.
그래요? 아,
어려워요.
장사 어렵죠?
많이 늙었죠, 그래도.
장사 어려워요.
어,
장사 좀 잘 되게 해줘요.
아, 진짜 여기 아까 오산역 앞에 상가 가보니까 삼분의 일 정도 폐업을 한 것 같아요.
어.
가게 다 임대 써 있고 경제 살리는 게 사실
맞아요. 경제를 살려야 돼 진짜. 아, 서민을 살려야 돼.
맞아요.
맞아요.
아, 서민이 최고야.
예.
아까 저희 유림춤 삼,
서민이
내란, 내란
삼숙갈비
먼저야.
종식시키고 경제 살리고,
사장님이 지금
네, 맞아요.
진짜 대한민국, 어, 다시 뛰는 대한민국.
같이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다.
네, 맞아요.
이단지 후문을 살려야 돼.
네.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그렇죠.
이 단지 후문.
이 단지 후문도 살려야 되죠.
그치. 그 오산에 여러 투자나 자본들이 많이 와야 돼요.
아,
그냥 경제가 전체적으로 활성화돼가지고.
맞아요. 죽잖아, 다.
네. 제가 이재명 후보님이랑 여러 가지 똑딱똑딱 여러 대한민국의 미래 설계와 오산의 미래 설계를 같이 좀 해나가고 있어요.
음,
그래 같이 이제 대한민국이 막 미래로 바뀌어 나갈 때 여러 투자들이 이런 것들이 오산에 또 올 수 있게 좀 잘 해볼게요.
그래야 돼. 많이 소비가 돼야 되고.
그러니까 오산이 저는 이제 섬처럼 이렇게 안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런 변화를 좀 끌어갈 수 있으면.
옛날처럼 으쌰으쌰 해가지고 경기가 살고
예, 이게 소상공인, 소상공인들이 좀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경제가 돼야 되는데, 예.
그런, 그런, 맞아요.
맞아. 이럴 때 다른 데서 술도 좀 먹게 이렇게 풀어놓고 해야지. 왜, 왜 저기를 하는 거야.
<laughs>
이게 어려웠던,
옛날처럼 막 이렇게,
옛날에는 그래도 오산이 살았어요.
어려웠던 경제가 계엄 이후에 더 어려워졌다고도 말씀 많이들
딴 데보다.
어, 여기.
하시거든요. 예.
어렵다, 어렵다 할 정도가 아니야, 지금.
어디 이민 가 있어겠어.
죽지 못해 살고 사는 분들이 엄청 많고요.
이민.
이민 가지 마요.
예.
이제 정부 바뀌면. 내일 투표하시면 이민 안 가도 됩니다.
네. 맞아요. 내일 꼭 투표 부탁드립니다.
어렵다, 어렵다가 말이 어려운 게 아니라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려운 거야, 지금 살기가.
이런, 이런 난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준비된 대통령 이재명밖에 없는 거거든요, 사실요.
소, 응, 맞아요. 소상공인들은 더 힘들고.
이재명.
진짜 민생 살리고 진짜 경제 살려서 진짜 서민들이 으쌰으쌰하고 살아나야지, 살아야지, 좋은 세상을 만들어놔야지.
건설이 살아야 돼. 건설이 살아야지 우리 같은 서민들도 먹고 사는
어.
건설 경기도 살아나고 그다음에 수출도 살아나야
건설.
우리보다도 후세들이 문제야, 후세들이.
되고. 예.
진짜 살아갈 길이 문제야.
음.
소상공인들 얼마나 힘들어요, 사실.
진짜 너무 힘들어.
자영업자들 얼마나 힘들고.
하루에 뭐 일, 이십만 원 팔기도 바쁘다니까.
고금리에, 고금리에다가
코로나 때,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든 거야,
그럼 어떻게 가게, 가게세는 어떻게 내?
이제, 이제 쫓겨나게
지금. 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생겼어요.
코로나 때 더 어렵다고.
어?
예.
코로나 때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근데 뭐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렵잖아, 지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예.
이, 지, 이 거리가 일곱 시, 일곱 시 반이면 딱 끊기잖아. 사람이 안 다녀.
사실 여기 이단 주문 쪽이 전엔 되게 번화가였었거든요.
맞아요.
예.
근데 코로나 이후에 위기가 한번 경제 위기가 왔잖아요. 근데 회복하기는커녕 정치 위기로 경제 위기를 더 만들어 버렸으니까.
응. 더 힘들어, 더. 어, 더 힘들고, 살기 더 힘들고, 그냥.
맞습니다.
아이고, 속상합니다.
그러니까 내일 꼭 투표해 주셔야겠죠?
속상해. 네.
네.
야, 네, 꼭 소중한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투표 사십시오.
네, 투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재명.
한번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예.
오산에 이 단 주문의 맛집이 매우 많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후보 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거기 왜 서 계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파란 옷 입고 서 계시는 이분은 어디서 많이 보던 분이네?
네. 그쵸.
응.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차지호 의원실의 노승일 비서관입니다.
<laughs>
오산 살고 있습니다.
지금 의원, 의원님이랑 매일 같이 다녀서 그런지 얼굴이 너무 피곤해 보이세요.
얼굴이 비슷하게 생겼다고.
그리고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예, 닮았다는 얘기 많이 해요.
살, 살이 찌고.
차지호 의원님이 월, 월급 올려주셔야 됩니다.
근데 그,
그러면.
어?
왜, 왜?
여기 월급은 국가의 녹봉으로 정해져 있어가지고 호봉으로 제가
왜요?
노승일 비서관님, 그쵸.
함부로 올리지 못합니다.
보상금 드려야 됩니다.
어,
어.
맞습니다.
근데 그 이분이 그 유명하신 국회에서 인스타그램 view가 제일 높은 몇백, 몇, 얼마나 view가 높은지 얘기 물어봐
그거, 그만, 그만 좀. 음,
팔백, 팔백만 뷰?
주세요. 팔, 팔백만 view?
그렇죠. 맞습니다.
네. 아가랑 찍은 동영상이 팔백만 view를 기록해서 국회 최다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내일, 네, 내일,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호 일 번 이재명입니다.
반갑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
감사합니다.
외신 나오셨나 보네요.
안녕하세요.
네, 차지호 국회의원입니다, 어르신.
아이고, 감사합니다.
팬이야 내가.
아, 진짜요?
아, 진짜 팬이야. 이재명 투표하셨어요?
네.
투표하셨어요?
에?
투표하러 가셨어?
아니 내일 가서
내일 가시려고? 아, 밤투표. 역시.
수고 많이 해요.
네, 수고 많이 하세요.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대통령이 돼야 우리나라가 번창해.
그러니까. 저도 그렇게 딱 믿고
내가 많이 선전해.
많이 선전하셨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마나 선전하면 제가 외국에서 왔어요.
아, 진짜?
와.
아이고. 아, 외국에서 오신 거예요?
투표하러.
투표하러?
와.
잠깐만 인터뷰 좀 하시죠.
아니, 아니에요.
라방, 기념 라방에.
아니에요.
어, 어디서 오셨어요? 어느 나라에서? 아, 그래요? 아니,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어, 어디, 어디서 오셨어요?
유튜브 나이 보신 분들이구나.
아, 필리, 필리핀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그럼 English로 이재명 후보 한번 지지 한번 해주세요.
네. 아니, 아니에요.
아, 영어를 잘하십니다, 여기가.
<laughs> 어?
어. 영어, 영어로 free talking 가능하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민망해서 제가.
어?
아, 해봐.
해봐요.
어, 한, 한 번, 한 번, 한, 한 번 해주세요.
제가 필리핀까지 가봤는데.
영어로 한 번 해주세요. 예. 지지 한 번 해주세요, 영어로.
수고 많이 하세요.
아, 투표하세요, 감독님. 이재명 후보 뽑아주세요.
제가 맨날 기도해요.
어.
매일 기, 우리 이재명 대표 대통령 되라고 새벽마다 기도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님도 오래 사세요.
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시고요.
어?
와, 이렇게 온 가족이 이재명 후보님을 지지해 주시는 가족님을.
아주 좋습니다. 네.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저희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바짝 긴장하고 하고 있습니다. 긴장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필리핀으로 잘 돌아가세요.
즐거운 저녁 보내십시오.
안녕하세요. 즐거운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니요. 아, 투표하셨어?
어, 투표하셨어요? 기호 일 번 이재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
왜 저렇게 수줍어서 난리야?
<laughs>
차지호 이용권 드리겠습니다. 아, 그때 좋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어르신. 네, 차지호 이용권 좀 드리고 올게요.
네.
저 어디 갔어? 차지호 이용권 드리겠습니다. 네, 이십사 시간 언제나 연락 주시면 됩니다, 어르신들.
명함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건강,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고생, 윤석열 때문에 이래요. 윤석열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얼굴이 원래 이 얼굴이었는데, 몇 달 때 이 얼굴이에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이제 다음, 다음 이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어디가? 어, 동네 없구나.
지금, 예.
롯데마트 쪽을 향해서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중앙동 인사를, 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파이팅.
네.
오산길.
야시장 사장님이시고요. 네, 의원님 저희 끝까지 인사하시고 저희 롯데마트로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
아, 우리 집중해서 시간 가셨어요?
오늘 여섯 시 반부터 집중 유세가 있고요. 그래서 유세차가 잠깐 쉬어야 돼가지고 조금 빨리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어, 저희 오산길 부동산.
지금 마지막 선거운동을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파이팅! 지금은 이재명!
화이팅! 예.
지금 이재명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양천구, 양천구에서 하다가 여의도로 넘어가실라나 봐.
어?
아, 맞아요.
아,
여의도.
네, 지금은 이재명
지금 <laughs> 이미 민주당
양천구에 계시네.
예.
유세를 보고 계셨습니다. 양천구에서 유세 중인 현장이고요.
광명에서 이제 넘어가시는 것 같더라고.
네, 이제 여의도에서 민주당 마지막 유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 오산은 또 따로 여섯 시 반에 롯데마트 사거리에서 하니까요.
야, 아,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laughs> 맛있게 드셔.
네, <laughs> 네, 고사리 감사합니다.
<laughs> 예. 어떻게 할 거야? 내가 말도 안 했는데 어떻게 하셔?
<laughs>
네.
<laughs>
네,
그 저희가
고생하십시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비서님 여기서 마무리만 어, 여기서 마무리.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안녕하세요.
어 마무리 마무리.
네.
저 여기서 또 라이브를 또 한번 또 마무리하고 이제 또 이동을 해서 저희 유세차 타고 이동을 하면서 집중 유세가 여섯 시 반.
네. 네, 롯데마트 사거리에서 진행됩니다.
네, 오산 롯데마트 사거리에 있습니다. 직방, 직, 직, 직 라이브? 뭐라고 하지? <laughs> 직관?
네. 네, 시간 되시는 분, 분들께서는 혹시 라이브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오실, 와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힘내서 마지막 유세까지 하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또 유세가 있죠. 설명해 주시죠.
네, 그 끝나고 나서 또 저희는 세교 쪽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그쵸.
네.
넘어가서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laughs> 계속적으로 인사 다니면서 또 계속 라이브를 하면서 인사드리고 할 예정입니다.
그쵸.
열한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에 딱 끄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